지금 국회에선 최기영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. 이혜리 기자.
네, 국회에 나와 있습니다.
네, 청문회가 조금 전 10시에 시작된 거죠?
네, 최기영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는 예정된 시각인 오전 10시에 시작해 지금 1시간 정도 진행됐습니다. 최 후보자는 본격적인 질의를 받기에 앞서 기초과학에 투자해 성장 잠재력을 확보해 나가는 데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일본의 경제 보복과 같은 대외적인 어려움 속에서 혁신 기술과 원천 기술을 확보하는 데 주력하겠다는 의지를 밝힌 겁니다. 최 후보자의 발언이 끝난 후에 여야 의원들의 질의가 이어졌는데요. 이후 질의에서는 106억 원을 신고한 재산 형성 과정에서 불법 소지가 없었는지, 또 최 후보자의 모친이 강남의 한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으면서 기초연금을 수령한 것을 두고 집중적인 추궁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또 최 후보자의 과거 부실 논문 투고 논란이나 탈원전 지지 경력 논란에 대해서도 질의가 이어질 전망입니다. 이와 함께 최 후보자가 정보통신기술 분야에 종사한 경력이 없는 만큼 방송통신 분야에 관한 후보자의 전문성 검증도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지금까지 국회에서 전해드렸습니다.